서부소방서 가경터미널 시장.
마이크 테스트. 저는 지금 수업을 바로 마치자마자 이제 서울에 오랜만에 경기를 보러 가기 위해서 이렇게 급하게 터미널로 왔습니다. 오늘이 어떤 경기냐면 바로 이제 한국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 태국전이죠. 그래서 오늘 태국전 보러 급하게 버스 타러 왔습니다. 그것도 수업 끝나고 참 해릴 계획인데 왔으니까 이제 버스만 잘 타면 돼요.
경기장 축구 경기 관계로 승강장이 매우 혼잡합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특히 이제 제가 월드컵 경기를 직관하고 한 이후에 처음으로 이제 국대 경기를 직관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야, 가도 막히고 긴했으니까 진짜 인파 엄청나네요. 놀랐습니다, 진짜. 그래도 오늘 무사히 도착한 만큼 잘 경기 즐기고 가겠습니다. 파이팅! 아쉽게도 근데 다 유니폼 다 팔려서 하긴 경기 10분 전인가 15분 전에 왔는데 안 팔리는 게 당연하지 하고 100장밖에 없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죠. 그냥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진짜 이 계단을 언제 올라도, 게다가 나는 3등석이라 좀 더 올라가야 될 텐데 진짜. 아니, 그래도 경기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다행이네. 포스터가 새로운 유니폼을 입은 선수들로 구성됐네요. 근데 솔직히 저 유니폼 다른 사람들은 마음에 안 든다 하는데 나 솔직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는데 하나 사고 싶었는데 나중에 하나 사야지.
64,912명입니다. 축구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빨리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돼서 좀 끝나기 전에 나왔는데, 저는 솔직히 원래 태국이 만만치 않은 상대라 생각했거든요. 특히 차나팁도 있고 유럽에서 뛰고 있는 수파나 무에한타라고 골 넣은 수파나 무에한타 선수 진짜 아시아 복병 중 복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오늘 오히려 우리나라 근데 경기는 잘 붙었다 생각하는데 이제 그 태국의 캄마이라고 골키퍼가 선방한 것도 있고 태국도 잘 준비해서 역습 전개 잘했었고 무에한타 그 수파나 무에한타 선수가 넣어서, 그래서 솔직히 그래도 대한민국이 이기는 게 맞긴 하고 월드컵 특히 가려면 그래야 되는데 어쩔 수 없지 됐고, 일단 아직 시간 남았으니까 좀 일단 지하철 검사 결과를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새벽 12시 반 청주에 무사히 도착했고 집으로 걸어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제가 경기 막판에 어쩔 수 없이 버스를 놓치면 안 돼서 나왔잖아요. 그러면서도 내심 내가 차라리 못 본 거였어도 좋으니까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역전골을 넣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있었는데 아쉽게도 그런 반전 없었고 1대1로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사실 대부분 사람들은 1대1 무승부로 끝나서 아쉬울 거란 반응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태국이 아시아의 엄청 큰 복병 중 하나이고 어떻게 보면 이번 북중미 월드컵에 나설 수 있는 전력을 가지고 있는 팀이라고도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보면 1대1 무승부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 다만 또 홈이기 때문에 좀 아쉽고 원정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위험한 건 있죠. 그래도 어쩔 수 없다 생각해요. 그래도 오늘 많이 재밌었고 제가 한국 국대 경기로는 2년 만에, 그리고 한국에서 보는 한국 국대 경기는 5년 만이니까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